안녕하세요. 앙시원입니다. 로아를 하시면서 누클을 하면 아이템이 잘 뜬다는 소리를 들어보셨을 겁니다. 저는 좋은 아이템을 먹기 위해 누클을 하러 갈 거예요. 우선 공팟을 가면 민폐기 때문에 길드원에게 미리 양해를 구한 뒤 에스더 기운을 먹으러 가보자고요. 그래도 1렘과 2렘은 성클을 해줍니다. 빙고에서 딜을 조금 한 뒤 누워보겠습니다. 과연 에스더의 기운은 떴을까요? 어림도 없지 뜰 리가 있겠습니까? 그럼 확률을 3배 증폭시켜보겠습니다. 먼저 1, 2렘을 빠르게 클리어해주고
다들 준비됐어?
과연 에스더의 기운은 떴을까요? 에휴, 아닙니다. 모험가님. 아이템이 잘 드는 건 없으니 다들 성클합시다.